자, 녹화 들어갑니다. 3, 2, 1, 스타트. 자, 이번 거는, 자, 셰브첸코님 거, 맞을 거 아마 셰브첸코님 거 같은데. 자, 구단가치 560억. 그 유튜브에 가서 보시면, 제가 이분 걸로 몇 번 게임한 게 있어요. 뭐, 반니스텔로이랑, 뭐, 셰브첸코, 뭐, 클라이베르트, 뭐, 이런 거, 비교해 놓은 거. 자, 이분은 뭐, 크레스포 3카, 피구 3카, 김남일 3카, 레만 3카, 네비 3카, 리베리 5카. 대단하시죠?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자, 월드 베스트와 월드 레전드가 있습니다. 기대됩니다. 기대돼. 자, 재물부터 바칠게요. 재물. 영원나무님 고마워요. 재물. 자, 재물 딱 10개만 바칠게요. 10개. 자, 역시 별로죠. 자, 좀만 재물 바치고 갈게요. 자, 카드도 형은 재물 바칩니다. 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아, 그런 게 있어? 아, 난 그런 거 안 할게. 자, 저는 그냥 저는 여러분한테 뭐 별풍선 달라고 안 하잖아. 그냥 여러분 마음에 주고 싶으면 저 감사하게 받고, 자, 뭐 안 주셔도 돼요. 와서 추천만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그리고 별풍선 정말 감사해요. 호우님 감사하고, 아까 JH 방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자, 늦게 오신 분들 다들 반갑고요. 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갑니다. <clears throat> 자, 월배 못 뜰까 맞춰봐. 자, 저는 월배에서, 뭐가 뜰까, 과연? 아, 진짜, 한 2억 정도 되는 거, 2억 되는 거 뭐 없나? 괜찮은 거? 그거 뜰 것 같은데, 2억. 테리 하나, 팔카오 하나, 알론소 하나. 자, 그래, 마이콩! 그래, 나 마이콩 할게, 마이콩. 자, 메시 하나, 토레스 하나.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위치로!
3, 2, 1, 0! 빡! 아, 피케. 아, 피케 짜증나. 자, 이거 괜찮아. 이거 재물이야. 자, 이건 재물이고요. 자, 진짜가 나와서, 진짜가. 웃지마! 웃지마. 자, 이건 재물이야. <laughs> 괜찮아. 이건 재물이야. 그래, 뭐, 리베리도 있는데, 뭐, 골키퍼도 있고, 아, 골키퍼는 다 비싸구나. 리베리도 있는데, 뭐, 이 정도면 잘 나오고, 리베리 2배인데. 자, 루니도 비슷해. 몰라. 그러면 막 회장되려고 몇 개는 말하면 안 되는데. 짤이 있네. 자, 이제 갑니다. 원래. <clears throat> 자, 원래 뭐가 뜰 것 같아? 맞춰봐. 자, 원래 맞춰보세요. 자, 원래 뭐 뜰까? 아, 나 슈케르. 나 슈케르 한번 떴어, 슈케르. 자, 슈케르 한번 떴고, 발데마르도 한번 떴었죠. 자, 골로. 자, 굴리트 갑시다, 굴리트. 네, 못 먹어도 꼭 굴리트 갑니다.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한번 시켜드리고, 추천과 즐겨찾기. 자, 월드 레전드 까러 갑니다. 굴리트 제발 떠라. 자, 갑니다. Are you ready? 3, 2, 1, 0! 아, 네빌. 아, 네빌 좀 안타까운, 아쉬운데? 아, 네빌이면 그냥 평타인 것 같아요. 뭐, 대박은 아니고, 자, 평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그쵸? 평타. 아, 다행이다. 망하지 않은 게 어디야? 1억짜리도 많고 2억짜리도 많잖아? 자, 평타, 평타. 아, 뭐, 이 정도면 그래도 뭐, 욕은 안 먹겠네. 평타니까. <laughs> 자, 어쨌든, 네빌까지. 자, 네빌에 제가 재밌는 추억이 있는데, 제가 양주신님 방이 없구나. 양주신님 거로 네빌 떴어. 근데 이분이 네빌 나중에 2카 도전 제가 붙였고, 3카까지 붙인 게 있어요, 네빌. 네빌 내가 두 번 떴네, 여태까지. 자, 어쨌든 네빌. 자, 축하드리고, <laughs> 축하드릴 건지 모르겠어. 다음 스케줄 갈게요. 자, 감사합니다, 세브첸코님. 아, 좋았어. 아,